다들 구독하셨?
자, 여러분, 오늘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미스틱 길드, 아니 미스틱 클럽 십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축하 의미로 거의 두 달 만에 동호형 시리즈를 연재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동호형 한번 불러볼게요. 예, 형 방송 중입니다, 형.
방송 켰어 벌써?
예, 예.
형 지금 똥 싸고 있으니까 일 분 뒤에 전화해.
아, 예. 일단은 예, 그 미스틱 수장님께서 똥을 싸시고 <laughs> 자, 오늘은 아주 경사스러운 날입니다. 미스틱 십삼 주년에 이어 우리 미스틱 길마 형님께서 똥을 형 안녕하세요. 경, 경축들이 옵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광고해? 뭐가요? 방송 광고요? 아니 왜 자꾸 욕하세요? <laughs> 미안하생. 여보세요?
어.
형 닉네임이 미스틱 투혼이 뭐예요?
아. 야, 안 바뀌었어?
예? 예. 아니, 아, 형 진짜, 아, 투혼 뭐예요?
야, 씨발.
아니. <laughs> 와, 형, 그 투혼 진짜, 진짜 너무 팔십 년대 냄새 납니다, 형.
야.
와, 투혼이라니, 정말 형, 고개를 차마 들 수가 없네요.
닥쳐.
형, 일단은 오늘 미스틱 십삼 주년이잖아요?
네.
솔직히 누가 제일 공이 컸다고 생각합니까?
일단은 창단해주신 우리 제이 형님이 제일 공이 컸고요. 다음 저죠.
그 다음요.
없어요.
뭐예요?
<laughs> 자, 들어옵시다.
형. 형, 이제, 형, 이제 다른 길드로 가실 거 제가 알아봐 놨거든요? 형독 방송국 어때요?
거기 내가 살리면 되냐?
<laughs> 아, 네, 네, 거기, 거기 냅둬야 돼요.
<laughs>
지금이 딱 좋아요. 그래서 십삼 주년이라서 동호 형이랑 오랜만에 같이 게임을 할 건데요. 솔직히 형이랑 할 거 뭐 없어요. 그쵸?
음, 뭘, 뭘 해야 되지?
어, 그냥 저랑 똑같이 일 대일 하시면 돼요. <laughs> 형, 저 방 팔게요. 비밀번호를요, 일사로 할게요. 형 빨리 들어오세요.
이 아이디가 없는데?
빨리!
미스틱.
네, 똥, 똥호 제트. 형 빨리 일사일오, 일사일오 빨리, 일사일오. 형, 그, 그 로드만 패 좀 빼면 안 돼요? 아니, 형 디코 하는데 왜 채팅으로 말하세요? <laughs>
이제 스탑 따위 안 당하지.
오. <laughs> 형 방금 안 당, 안 당, <laughs> 안 당한다면서요.
아, 존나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개새끼야, 따라하지 마.
형, 형 부스트 없죠 이제?
아니야.
<laughs> 있어요?
존나 많아.
오케이. 어?
아!
오케이, 형. 형 왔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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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개새끼.
오케이. 아, 뭐야! 아!
오케이.
<laughs> 형, 많이 늘으셨네요. 형, 사람들이 그때
야, 이거 형 어택 삼십오 초 나왔어. 잘했지?
삼십구 초요? 아, 와, 삼십팔, 아, 삼, 뭐, 이걸요?
삼십오 초. 어.
형이 삼십오 초 나왔다고요?
삼십오 초.
아, 형 역시 집에서 하면 다르구나. 그때 샌드박스에서는 코미시한테
내가 코미시 이겼잖아.
그거 봐줬잖아요, 코미시가.
내가.
코미시가 봐줬잖아요.
내가, 내가.
형이 봐줬다고요?
내가, 내가.
코미시가 봐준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
어?
형! <laughs> 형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아이, 형 또 어디 가? 형! 어디 가요?
어, 야, 비, 아니, 비정상 떴어. 그냥 비정상인가 봐.
예?
<laughs> 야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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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저기 왜 떠있냐?
<laughs> 자, 그러면은 다시 처음부터죠? 고, 고가로 다시 하셔야죠. 알겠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저거 채팅을 얘기하세요.
<laughs> 어, 씨발!
<laughs> 형님, 너무 옛날 방식 아닙니까, 형님?
왼쪽? 오른쪽? 멈추니까 안쪽으로.
어, 까오, 까비, 어.
끝났다, 끝났다. 이제 어택 모드 들어가야겠다.
어택 모드요?
<laughs> 어택 모드 들어가야지.
<laughs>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.
어택 모드, 어택 모드.
어, 다행이다. 아, 형도 사고 났군요.
아, 제발.
<laughs> 라인 나갔죠, 형? 라인 나갔죠? <laughs>
아, 이거 어택 존나 했는데, 이거. 아?
일 대일. 형이 맵 다 고르시는 거 알죠?
당연하지.
예. 두바이는 언제 고르실 거예요?
두바이는 내가 결정타일 때.
알았어.
연습 존나 했다, 진짜 두바이.
알았어요.
공방 들어가면 두바이만 골라, 사람들이.
형, 요즘 어때요? 공방 들어가시면?
사람들이 여덟 명이서 달리면은 최소 세 명이 막아.
네. 네. <laughs>
지금 욕하고 싶은데 엄청 참고 있어.
예. <laughs> 엄청 자꾸. 아, 고생이 많으신 형. 나무가 크면 바람을 많이 맞아요. 아, 형! 아, 죄송해요. 아, 알았어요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<laughs> 웃기지 마, 씨발. <laughs> 너 씨발 계속 이 꼴이 존나 올라가지 마라. 어, 씨발 왔네. 제발. 쉽지 않지?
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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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<laughs> 아, 형 모자만 봐도 웃기다니까요.
쉽지 않을 거야. 쉽지 않을 거야.
<laughs> 어, 형, 저 보스 하나밖에 없어요.
오, 매, 매, 저 뭐야?
<laughs> 이거 당할 것 같은데?
아.
<laughs> 형, 이 대 일이에요. 아, 역시.
아, 나 지금 벌써 땀나.
<laughs>
너 요즘 카트 했냐?
네?
카트 했어?
뭐 어떤 카트요?
아니야.
아, 형 잠깐만요. 아, 형. 아, 형 이거 못해요, 저. 아, 이맨 나 진짜, 아, 나 연습 많이 했는데.
많이 했다고?
당연하죠. 이거 클, 클럽 레싱이 나와가지고 하도 했죠. 뭐예요 이거. <laughs> 형 어디 가요? <laughs>
야, 너 입에 왜 해?
예? 아, 형이 고르셨는데요?
아니, 왜 할 줄 아냐고, 씨발.
예?
우씨. 우씨.
오씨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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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형, 저 이미 잘한다니까요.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.
어, 거기 안 걸리냐, 거기?
아, 그럼요. 여기 누가 걸려요, 여기에.
어, 씨발. 걸렸다. 아,
자, 형, 삼 대 일이에요.
분위기 바꿔야겠다.
<laughs> 분위기 바꾼다고요? 뭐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오케이, 분위기 좋고.
제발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, 이 과정은 필요 없어. 야, 어떻게 그렇게 잘 알지?
예? 아유, 다 보입니다, 형님.
아니야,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.
어, 인정, 인정. 중요하지 않아요.
야,
네.
일 레벨 뒤에 있어.
형, 왜 매수하세요?
<laughs>
아! 형!
오, 씨발!
형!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끝났다.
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금방 쫓아가겠습니다.
이미 끝나? 어, 안 보여. 잘 봐, 붙어. 멋지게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주지.
<laughs> 멋지게 돈 갖는 모습을 보여주지. <laughs> 멋지게 돈 갖는 모습을 보여주지. <laughs>